승가 공동체 정신회복과 시대에 맞는 전법교화를 위해 조계종이 승가교육 진흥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오는 10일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전통문화예술공연장에서 교육불사 후원법회가 열리는데요. 홍진호 기자가 행사를 준비하는 조계종 교육원 불학연구소장 정운 스님을 만났습니다.
예, 조계종이 오는 10일 교육불사 후원법회를 엽니다. 또 이제 불학연구소장 정운 스님과 함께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랜만에 이렇게 후원법회 열리게 됐는데 어떻게 이번 후원법회가 열리게 됐는지 들려주시죠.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물론 일반에서도 많이 얘기하지만 백년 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교육원의 원장 스님께서 부임을 하셔서 2011년인가 그때 이제 교육불사 후원금을 좀 하셔서요. 스님께서 하신 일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장학금 전달도 있었고 수많은 스님들 또 공부하는데 뒷바라지도 하셨고요. 또 무슨 뭐 연수교육이라든가 이런 일을 많이 하셨었는데 그때 당시에 후원금을 받아서 나름대로 스님께서 또 이제 하셨던 일들이 스님이 이제 올해 퇴임을 남기면서.
교육은 이제 백년지 대계다. 특히 승가교육은 한국 불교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첫걸음인데요. 지난 10년 동안 승가교육 개혁을 위해서 또 많은 일들이 하셨죠, 종단에서.
그럼요.
예.
이제 우리 원장 스님께서 부임을 하시면서 한글 방식이 굉장히 좀 좋겠다. 그리고 새로운 현대식 방향이 교육 체계가 잡혀야 되지 않겠느냐. 또 스님들은 어차피 평생 교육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는가라고 해서 아주 우리 원장 스님께서 현대적인 수입 교육 방법으로 많이 개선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요. 10일 날 교육불사 후원법회 당일 날 행사 또 어떻게 진행될지도 궁금합니다.
종정 스님 유시를 다 같이 합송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어서 원로회의 의장 스님께서 이렇게 희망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죠. 또 총무원장 스님, 또 원로회의에 또 그 위에 또 중진급 되시는 스님들이 어떤 전달 메시지가 또 좀 있고요.
예, 스님 이제 끝으로 교육불사 후원법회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마지막 동참당부의 말씀. 예.
제 개인적으로는 구마라집 같으신 분이 한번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불교를 1000년 살리는 계기였거든요. 용수보살 한 분도 정말 100년, 1000년을 불교를 살렸었고요.
정말 20여 년 전에 입적하신 성철 스님께서도 그 한 분으로 인해서 불교를 100년이나 살리신 분이다라고 하셨더거든요. 교육원 후원 법회를 통해서 많은 스님들이 정말 교육 공부하는 데 있어서 후원을 받고 또 해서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마라집이나 용수보살, 정말 성철 스님 같은 스님 한 분이 인물이 나온다면 불교를 앞으로 100년, 200년, 1000년을 살릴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개 스님들이나 또 우리 제방에 계신 모든 불자님들께서 십시일반 조금이라도 정성 들여서 후원해 주신다면은 아마 정말 불교를 앞으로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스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